지금부터는 평가 계획에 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교과별 성취 기준과 함께 평가 문항과 방법을 정리한 표입니다. 그리고 이 융합단원에서 선정한 인간상의 변화량을 측정하기 위해 다섯 개의 문항을 오 점 척도로 제공합니다. 그 아래에는 모집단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용하여 학생들의 추수지도와 멘토링을 위한 안내를 사 단계로 구분하여 제시하였습니다. 이 단원에서 선정한 핵심 역량도 앞서 설명한 인간상과 마찬가지로 다섯 개의 평가 문항과 함께 활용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평가 계획은 화면과 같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앞서 소개한 인간상과 핵심 역량의 평가 문항들은 첫째, 학생 개개인의 출발점과 도착점을 측정하여 질적인 평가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학급 전체의 출발점과 도착점의 평균값을 측정하여 융복합 수업의 성과를 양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. 셋째, 창의적 체험 활동이나 범교과 교육활동, 그리고 계기 교육 프로그램으로 활용한 후 그 성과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학부모 공개 수업이나 동료 장학용 프로그램으로 활용한 후 그 성과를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수업 계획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것은 양이 많은 관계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. 티칭허브에 업로드된 콘텐츠 중에서 관심 있는 주제 하나를 선정하여 위의 설명을 토대로 쭉 읽어보시면 금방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그럼 티칭허브의 창의융합교실에서 제공하고 있는 콘텐츠와 함께 선생님은 멘토가 되고 학생은 주인공이 되어 살아 숨쉬는 미래형 교육을 신명나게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